한국 예능계를 오랫동안 지켜본 사람이라면, 그리고 누군가의 삶이 기적처럼 뒤집히는 순간을 기다려본 사람이라면 이 소식이 얼마나 믿기 어려운 파문을 일으키는지 이미 가슴 깊이 실감하고 있을 것이다. 55세 코미디언 심현섭, 그리고 그의 오랜 반려 정영림. 두 사람의 이름이 다시 한번 세간의 중심으로 솟구쳐 오른 이유는 스캔들도 복귀작 발표도 아니다. 그건 바로 단 5%라는 기적의 확률을 뚫고 이루어낸 새로운 생명의 소식 때문이다. 업계에서는 벌써부터 이건 심현섭의 커리어 중 가장 큰 빅뉴스다. 한국 연예계 희망서사 끝판왕이 등장했다라는 말까지 나돌고 있다. 하지만 그저 간단히 기적이라는 단어로 설명해버리기엔 이 이야기는 너무 길고 너무 뜨겁고 너무 치열하다. 두 사람이 불임치료병원에서 처음 의사의 말을 들었을 때 분위기는 차갑게 얼어붙었다. 성공 확률은 5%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말은 마치 선언이었다. 이 도전은 쉽지 않을 것이며 아마 실패가 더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냉정한 현실의 통보. 특히나 55세라는 나이, 그리고 부부가 그동안 겪어왔던 반복된 치료 과정은 결코 가볍지 않았다. 의료진은 차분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이야기했다. 이 시도는 단순하지 않으며 감정적 소모도 클 것이고 신체적 부담도 만만치 않을 것이라고. 그러나 놀랍게도 두 사람은 그 자리에서 단 한 번도 서로의 손을 놓지 않았다. 정영림은 조용한 목소리로 우리가 해보자고 했던 거니까 끝까지 가보자고 말했다고 한다. 심현섭은 그저 고개를 끄덕였지만 나중에 지인에게 사실 그날 심장이 너무 떨려서 숨 쉬는 것도 힘들었다고 고백했다는 후문. 두 사람의 IVF 여정은 공개적으로 알려진 것보다 훨씬 더 깊고 훨씬 더 외로웠다. 특히 주변 사람들조차 몰랐던 사실이 있다. 바로 두 사람은 세 번의 새벽과 세 번의 절망, 그리고 마지막 한 번의 기적을 경험했다는 것. 첫 번째 시도는 조용히 실패했다. 둘째 시도는 조금의 희망을 보였지만 결국 무너졌다. 그리고 셋째 시도, 이때 이미 두 사람은 병원을 나서던 길에서 서로에게 아무 말도 건네지 못했다고 한다. 그러나 네 번째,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네 번째. 정말로 확률이 말도 안 되는 그 네 번째 시도에서 상황이 달라졌다. 의료진은 조심스러운 미소를 보였고 심현섭은 그 미소가 무서워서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했다고 한다.
하지만 결국 그들이 듣게 된 말은 단 하나였다. 착상 성공입니다. 심현섭은 최근 주변 지인들과의 자리에서 그 순간을 이렇게 표현했다고 한다. 솔직히 20년 코미디 하면서 저를 울린 건 관객도 프로그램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의사 한마디에 무너지는 사람이 바로 나더라고요. 그때 내가 아버지가 된다는 사실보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았다는 게 더 벅차올랐어요. 그 말에 테이블에 있던 이들 중 몇 명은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고 한다. 그만큼 그의 목소리는 떨려 있었고 그 진심은 숨길 수 없을 정도로 생생했다고 한다. 정영림 역시 이 소식을 듣고 한동안 말을 잃었다고 한다. 그녀는 가까운 지인에게 4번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무겁고 이렇게 가벼울 수 있는지 처음 알았다고 말했다. 그동안 그녀가 겪어온 정서적 압박감은 상상하기 어렵다. 언제나 차분한 미소를 짓던 그녀는 사실 남몰래 수없이 흔들렸고 때로는 스스로를 탓하기도 했다고 한다. 그러나 매번 그녀를 붙잡은 것은 심현섭의 손, 그리고 서로를 향한 믿음이었다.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방송가에서는 그야말로 작은 지진이 일어났다. 심현섭을 오래 알고 지낸 선배 코미디언들은 이건 그가 인생에서 받은 최고의 선물이라며 뜨겁게 축하했고, 후배들은 형님이 이런 기적을 맞을 줄이야, 우리도 울었다고 감동을 전했다. 누군가는 말했다. 사람들이 웃음을 줬던 사람이 이제 누군가에게 웃음을 받는 순간이다. 이 말은 업계 SNS를 중심으로 빠르게 퍼졌고 팬들은 연이어 응원 메시지를 남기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종종 기적을 화려한 장면에서 찾는다. 하지만 심현섭과 정영림의 기적은 TV 화면 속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는 새벽 병원 복도에서, 침묵 속에서, 두 손의 체온 속에서 만들어졌다. 그들이 이뤄낸 것은 단순한 IVF 성공이 아니다. 그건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세상이 건네는 가장 따뜻한 대답이다. 지금 두 사람은 새로운 시작을 위해 조심스럽게, 그러나 누구보다 단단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 심현섭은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라고 말하며